카타르 월드컵이 끝난 이후 토트넘은 손흥민이 득점에 성공한 크리스탈 팰리스전을 제외하면 졸전을 펼치고 있는데요. 최근 삼 부 리그인 포츠머스와의 컵 경기에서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주며 망신을 당했는데요. 일 대 영으로 간신히 이겼지만 포츠머스와는 전력에서 큰 차이가 나는 만큼 토트넘 팬들은 현재 콘테 감독의 전술에 대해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토트넘은 리그 일 위인 아스널전을 앞두고 있는데요. 지난 아스널 원정에서 토트넘은 일 대 삼으로 아무것도 하지 못하며 패배했고 최근 경기력마저 암울한 토트넘이다 보니 영국 축구 팬들은 이번 아스널과의 경기에서 또다시 토트넘이 패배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는지 손흥민은 영국 매체 텔레그래프와의 인터뷰를 통해 결의를 다졌습니다. 우리는 원정에서 아스널을 상대로 졌고 팬들은 정말 실망했다. 이번 홈경기에서는 팬들을 위해 어떻게든 이겨야 한다. 이번 홈경기에서 엄청난 과제를 안고 있다고 생각한다. 모든 토트넘 선수들이 투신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라며 투지를 불태웠습니다. 이후 기자는 손흥민에게 다음 상대인 아스널이 잘 나가는 걸 보는 게 힘들지 않으냐는 질문을 건넸고 손흥민은 이에 대해 무덤덤하게 대답했는데요. 사실 아스널이 선두를 달리든 말든 전혀 관심이 없다. 우리 팀에서 최선을 다할 뿐이다. 다른 팀에 대해서는 말하고 싶지 않다. 라고 밝혔습니다. 기자의 무례할 수 있는 상대팀에 대한 질문에도 손흥민은 그렇게 신경 쓰지 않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손흥민은 지금까지 아스널을 상대로 열일곱 경기에서 통산 다섯 골 오 도움을 기록하고 있고 팀 동료 케인 또한 열여덟 경기에 출전해 열네 골 삼 도움을 만들어내며 두 선수 모두 아스널에게 공포의 대상이 되어왔습니다. 하지만 저번 원정 경기에서 무기력하게 패배한 만큼 손케듀오는 이번 홈경기에서 앙갚음을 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리그 오 위에 위치한 토트넘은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거둬야 육 위와의 격차를 벌림과 동시에 탑 포 이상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한때 아스널 킬러로 불렸던 손흥민이 이번 아스널 전에서 저번 크리스탈 팰리스 전과 같은 멋진 경기력을 보여주며 지금까지의 부진을 완전히 털어낼 수 있는 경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스널 전에서 손흥민이 득점에 성공하길 기대하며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